모든 기독교인이 제자가 아닙니다. 제자가 무엇인지에 대한 예수님의 정의에 따르면 매우 소수의 기독교인들만이 실제로 제자입니다. 이 정의를 찾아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어떻게 될 것이고 그들이 무엇을 할 것인지 말씀하신 것을 찾아보십시오. 당신은 이것들 중 하나는 모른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제자는 매우 희소합니다. 비록 지상명령이 단지 개종자일 뿐이 아니라 제자를 삼는 것이었지만 여전히 드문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그분을 진정으로 믿는 많은 추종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그분을 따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소수만이 제자였습니다. 우리는 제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제자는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을 포함하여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삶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제자는 매일 한 가지 주요 초점을 가지고 깨어납니다. 나는 오늘 나의 스승을 더 잘 알아야 한다. 나는 나의 스승에 대해 배워야 한다. 나는 그와 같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나는 그가 하신 일을 할 수 있다. 이스라엘에서 어떤 스승의 제자가 되는 것이 그렇게 주목할 만한 일이었던 이유입니다. 바울이 그러한 위대한 스승 가말리엘의 제자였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바울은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혼자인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생들은 그들의 제자를 삼았습니다. 그들의 제자들 중 한 명이 되기 위해서는 결혼할 수 없었습니다. 제자는 삶에서 어떤 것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제자로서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것들은 산만하게 하는 것들 중 하나로 여겼습니다. 예수님은 훨씬 더 큰 비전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제자로 만들기 위해 결혼을 사용하려 하셨습니다. 결혼은 우리가 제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과 공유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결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당신의 결혼은 당신을 죽이려는 한 가지 목적으로 하늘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신이 성공하려면 당신은 죽어야 합니다. 결혼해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뿐입니다. 당신은 죽어야 합니다. 그것은 좋은 살인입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바쳐야 합니다. 결혼에 관한 모든 것은 우리가 그분과 결혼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본적인 제자도의 일부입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왕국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하는 곳입니다. 그곳은 우리가 살도록 부름받은 곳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땅의 법에 따라 살지 않습니다. 어떤 것이 이 땅에서는 합법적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의에 대한 매우 기본적인 것을 위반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의로운 것에 대한 훨씬 더 높은 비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의로워야 합니다. 우리는 왕국 복음을 전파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한 가지는 온 땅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모든 마을과 모든 곳에서 그의 왕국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라고 믿고 있습니다. 천국 복음을 붙잡고 그것을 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천국 복음은 오직 그의 왕국에 우리가 살고 있어야 하고 또한 이로 인하여 전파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복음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왕국 복음에 대한 한 가지 기본적인 것이 있습니다. 복음은 좋은 소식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나쁜 소식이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주님은 모든 사람을 벌하고 갚기 위해 다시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다시 오셔서 지구를 멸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매우 사랑하셨습니다. 단지 사람들만이 아닙니다. 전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여기 그분의 전 창조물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은 그것을 매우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읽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땅의 피조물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 우리 가운데 오실 것입니다. 그분이 지구를 얼마나 아끼고 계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크기로 알고 있습니다. 지구는 우주의 먼지 한 점 정도밖에 되지 못합니다. 그것은 크기가 중요성과 관련이 없다는 훌륭한 메시지가 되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 작은 먼지 한 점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계십니다. 성경에 따르면 우주에서 어둠과 악이 있는 유일한 장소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고려한다면 악마와 그의 모든 천사들이 지구로 쫓겨납니다. 그것이 우리가 맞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막으실 수 있었습니다. 부활 직후에 불의 호수에 마귀를 던져버릴 수 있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훨씬 더 쉽게 모든 것을 처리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쉬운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진정한 아들과 딸들을 찾고 계십니다. 제자 이상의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분의 종, 참된 주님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 단어는 노예로 번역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나아가 그것에서 졸업하면 하나님의 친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롭고 충직한 종을 핏줄 아들보다 어떻게 높이는지에 대해 이야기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높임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분의 노예가 되십시오. 그분을 위해 모든 것을 하십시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야 한다는 궁극적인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쉬운 것을 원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다가올 시대에 그분과 함께 통치하고 다스릴 사람들을 선택하고 준비시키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배우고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에 대하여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생에서 그것을 모두 사용할 충분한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사용할 만큼 똑똑해질 때쯤이면 우리는 그것을 사용하기에 너무 나이가 들어있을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여기서 그것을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에 관하여 우리가 보는 위대한 일 중 하나는 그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 나이가 너무 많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십 년을 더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육신적으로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런 믿음이 우리의 젊은 열심보다 하나님을 더 감동시키신다는 걸 여러분들은 알 것입니다. 당신의 육신은 쇠약해지지만 당신은 믿음 안에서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은 당신 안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희망에 맞서는 희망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 시도를 허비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성장하고 더 강해지고 꿈을 꾸는 이 기회를 허비하지 마십시오. 요엘 이 장과 사도행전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실 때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꿉니다. 저는 노인이 항상 잠을 자기 때문에 꿈이 그들에게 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종류의 꿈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노인들이 계속 꿈을 꾸고 그들이 할 놀라운 일에 대한 새로운 꿈을 꾸면 내 영이 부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제가 시드로스 목사님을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아시다시피 그는 팔십 대입니다. 그는 제가 아는 어떤 새신자보다 여전히 더 많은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할 모든 일과 구원할 사람들에 대한 많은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많이 감사하는 사람 중 한 분이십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육신이 더 쇠약해지는 사람이 있을 것인데 저는 그렇게 되고 싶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일지도 모릅니다. 나중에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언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젊음과 에너지에 대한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모세가 했던 방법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모세는 주님의 임재 가운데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분의 영은 우리의 필멸의 몸을 살리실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의 의견이고 성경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교리를 만들지 마십시오. 만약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게 하시지 않으셨다면 그는 여전히 여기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 있는 것으로 그에게 많은 생명이 있었습니다. 모세는 그의 기력을 잃지 않았고 시력도 잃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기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고 있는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비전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말할 것입니다. 내가 점점 더 젊어지고 있습니다. 나의 육신이 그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나의 육체가 그것을 표현해 줄 것입니다. 우리는 노화를 치유하는 치유의 은사가 있는 누군가가 필요합니다.